예, 일단은 요거 들어왔습니다. 레벨 82렙이네요. 42%고. 귀걸이가 올축이네. 거기다가 3개 다 축이네요. 아, 윗사냥터가 통제라서 여기서 하고 있다고요? 알겠습니다. 사냥터 통제 중이래요. 위에서. 어쩔 수 없이 여기서 하고 있는 거고. 지금 514에 248에 519네? 248에 593 8T 7776 76이네요. 56눈 8부 5펜, 8오부 5펜 8펜 8펜 8축 브로치네. 8축 브로치고 51릭에 시그마 풀. 원댐은 417에 명중 539, 치명 210에 더블 202, 무중 298에 스증이 403이네요. 403이고 스턴 내성 205, 상적 204,
빛의 길을 열었으니 계승자들이 제 뒤를 따르십시오.
에레 초월에 불칸 도정도 가능하네요. 에레 초월에 곱하기 2마리라 불칸 도정도 가능하고, 링크를 많이 해놨네. 그래도 승격 많이 해놨네요. 에리스는 2단까지도 해놨고, 이리스죠, 이리스. 얘네도 다 좋네. 외형적으로 왔다갔다 하실 분들은 괜찮네요. 승격하는 것도 일이기 때문에.
빛의 길을 빛의
진정한 왕 그 아덴을 위해 평화.
이야기를
제가 손을 붙잡아 드릴게요.
진정한 왕의 혈통이 아덴을 가질 것이다.
24전설이고 2단 2개에다가 1단이 3개, 7개, 10개, 13,
아덴을 위한 평화는
이야기 제가 손을 붙잡아 드릴게요.
16개. 이레스는 승격도 해놨어요.
나는 최초의 물에서 태어난 첫 번째 딸이야.
승격도 1입니다.
당신에게 아름
왜 내 거는 왜 또 멈췄다 움직이냐. 영웅은 2개 빠지고, 이쪽은 올초월인 것 같은데? 올초월이네요.
올초에다가 희귀 하나 빠지고요. 안타 3단이 아나킨 박아놨고 12전인의 올용입니다. 올용이고 하나가 올커스만 올리면 되네. 일단 11, 1단 1개, 영웅은 4개 빠지고 구미호까지도 뽑아놨네요. 융합도 해놨고 올용인 것 같은데 이것도 올용이네요. 그 다음에 희귀 5개 빠지고요. 템컬렉도 준수하네요. 75%면은 90, 94, 73, 41개. 이벤트 68에다가 연구 풀이고요. 91.5. 20일 전에 12네요. 62. 성장 요렇게 돼있고 10, 10, 10의 2단계, 12, 10, 10의 2단계, 10, 11, 10의 2단계, 그 다음에 네비트 풀이고 10, 10, 12단계, 10, 11, 11의 2단계네요. 98의 2단계. 정산 은하수 계정이고 93, 91 은하수 4은하수네요. 4은하수에다가 7단계 6이. 이것도 바꿀 거 없네요. 잘 해놨네. 다른 거를 맥스급 만들고 있고, 이것도 잘 해놨네요. 석궁도 엄청 좋네. 공수 언스프레 사전스 엘리 제외. 아, 오전스 계정이네. 엘리 제외에다가 인탱 그리고 인피 업스데이까지 배워놨어요. 3연코겠죠? 1억 2천 안 쓰고, 1억 2천 안 쓰고 3연코. 자, 디서볼트에다가 하이드, 이도버프 2개, 0개 2개 빠지네요. 0개 28개고, 지금 명코가 많아요. 명코 5087만 개 있고 7지령도 있고요. 아, 7풍룡이죠. 안 끼고 있으니까. 7층 부적 있습니다, 형들. 그리고 7층 부적 있고 80에다가 이거 25만원씩 잡을게요. 방사작이네. 50, 75, 예, 이거 180이네요. 이렇게 180이고 요거 40 잡을게요. 40. 220에다가 80, 160, 240, 60 잡을게요. 4짜리. 그러면은 520이네요. 600이네요. 요거까지 하면은. 오드베이 각인이고, 저거는 잡기 좀 그렇고요. 거기다가 33,000 다이아 있거든요. 여기 있는 것들 다 포함해가지고 35,000 하면은 70 정도 잡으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670이네요. 670대 있네. 이것도 템이 좀 그렇네. 템이 조금 헤비하긴 하네.
이거 얼마로 갈까요, 형님? 쓴 돈은 뭐 버린다 쳐야 되고, 그것도 힘들 것 같은데. <laughs> 쓴 돈은 버린다 쳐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자, 이렇게 있나요? 혹시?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형들 1100으로 갈게요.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1100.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자, 요렇게 신규 스킬까지 있는 거 75, 430이면 싸다고 봅니다. 대신에 템을 가져가야 돼요.
We are heroes tonight.
뭔지 알지? 몸만 안 돼요.
We will fly above the sky.
꼭 이런 거 올려두면은 몸만 사겠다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템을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싼 거예요.
We are heroes tonight. Yeah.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있나요?
Yeah. Feel like a dynamite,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sky. I need you to listen, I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any fear. I've been flying from town.
올려둘게요. 역시 좀 가격대가 있는 거는 나가기가 쉽지가 않네. 역시 이게 2, 300짜리까지는 그나마 잘 팔리고 조금 가격대가 있으면은 쉽지가 않네요. 예, 705번으로 올려두겠습니다. 705번.